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마탄 환자입니다. 저 오늘 아빠차 이큐 구백을 타고 어디를 갈 거냐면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 아니라 지 구십으로 이제 새롭게 페이스리프트 된 차를 이제 프라이빗한 쇼룸을 가서 보고 올 건데 사진 촬영이 안 돼요. 영상 촬영이. 그래서 직접 보고 좀 어떻게 생기고 이큐 구백이랑 지 구십이랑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마세라티랑 이제 벤츠 타는 동생 영팔이랑 같이 이제 가려고 이제 이렇게 모였는데 제가 좀 약간 낚인 것 같아요. 아, 원래는 모닝 타고 가려고 했는데 아, 제네시스 행사니까 이큐 구백 타고 가자고 해서 이렇게 모였는데 지네 약간 키로수 아끼려고 제가 좀 속은 것 같아요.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 명의 하인을 데리고 이제 제네시스 강남 지 구십 보러 갑니다.
캬.
아, 기사님 말이 많으시네.
<laughs> 아, 내가 기사야? 어, 어 내가 대빵인데?
아, 형이 지금 운전하잖아. 아, 형이 운전하고 있잖아.
아, 약간 낚였어 이 새끼들한테.
왜?
너희 차 키로수 아끼려고 지금 우리 아빠 차 타고, 타고 가자고 한 거 아니야. 제네시스 행사에는 제네시스를 타고 간다, 타고 가야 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 때문에 내가 지금 <laughs> 아빠 차 끌고 니네, 니네 모셔갖고선 지금 가고 있는 거 아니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연비가 왜 이렇게 좋아? 이큐 구백이?
엘엑스 아빠가 운전해서.
와, 진짜 대박이다.
원래 형 근데 신기한 게 아버지들이 운전하면은 연비 개 좋지 않아?
연비 개 좋아. 어, 존나 좋아 아빠가 타면.
근데 이 정도면 탈만하다.
아, 재현이 형 이큐백 가나요?
와.
내, 내가 타면 아, 막 오, 육으로 떨어져 막. 야, 선물 빨리. 재현아, 선물.
어?
선물 어딨어, 선물. 어, <laughs> 선물 사온 거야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어디서 산 거야? 뭐 여러분, 이거 한, 마, 뭐야, 약간 이상한데?
야, 이거 껴야 돼.
기블리 오너가 선물 사왔어요.
어?
근데 선물이 좀 약간,
아, 형 근데 그게 진짜 빠지긴 빠지는구나 진짜로.
아, 껴놨어.
아니 저게 배기구에 넣으면 빠진다 하더라고.
어. 아, 진짜?
어, 머리만 빠져나가더라.
우와.
영재야, 내 거 가방에 너 선물 있어.
어. 뭐 비타오백이야?
어, 그거 네 거야. 거기에 내가 지폐 채웠어.
타 오베 캬.
아, 또, 또, 야, 이거 얼마짜리야?
아, 너가 맨날 나 차량 도와주잖아. 그래서 내가 또 준비했지, 널 위해서.
역시 제네시스 클래스.
이야, 형 이거 봐봐.
그치, 명재 사랑해.
뭐?
야, 보여줘 이렇게.
와.
와,
야, 이거 너무 사랑 차별 아니야?
어, 빼빼로 데이니까 빼빼로 내가 준비했어.
와, 젤리도 있어. 아, 형 또, 형 근데 박스 왜 이래?
아, 박스가 그거밖에 없어. 아, 내가 어쩌다 얘네들을 모시고 다니고 있냐. 아, 진짜 개 낚였어 진짜.
를 통과하는
배기음 들려줘.
왜?
경로입니다.
아, 지금 밀리는데 뭐 배금이야.
아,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있어, 이 형.
아, 한번 해봐. 와.
아이씨, 아니 차 밀리는데, 아, 옆에서 겁나 정신 사납네 진짜.
와.
야, 너 지금 무슨 행사 가는지는 알아? 야, 너 이거 가린다고 이렇게 자, 잘생겨 나오지 않아.
몰라요. 얼굴 나오기 싫어요.
얼굴 본판, 본판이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가 없어 재현아. <laughs> 아니, 아니 마세라티 타고 오지 왜 이런 차 타고 와.
아, 진짜.
아, 왜 이런 차 타고 가? 마세라티 타고 가야지.
그러니까 이거
너 국산차 안 탄다며. 난 <laughs> 진짜.
국산차 안 타지.
아, 겁나 정신사나워 앞에서 진짜. 씨.
와, 이거 뭐야? 우와, 하인뷰네 이거.
아, 오늘 이 차 신형 보러 간다고.
캬.
어?
이거 신형도 나왔어?
이큐 구백 신형 이름 뭐야?
에쿠스.
아, 지 나인티 형.
아, 진짜 지 나인티라 불러? 지 구십이라 불러 그냥.
지 구십으로 부르지 말래. 지 나인티로 불러달래.
왜?
아, 약간 근데 이큐 구백, 이큐 구백이랑 똑같은 거야 지금 상황이.
아, 그치. 지 나인티, 어, 지 에이티, 지 세븐티.
그러니까는 지금 아니 난 이 구백, 어, 한국에서 한국말 써야지. 이큐 구백의 후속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지 구십을 보러 가는데, 아, 이미 보고 오신 분들 그리고 뭐 이제 카 미디어 이제 이쪽 분들이 이제 리뷰한 걸 봤는데 되게 달라졌다고. 엄청 완전 뭐 풀 체인지급의 그런 변화라고 하는데, 어, 라이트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게 다 달라졌대요.
기대된다.
제가 이제 다른 이제 형들이 스케치한 그게 있으니까 제가 그걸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그냥 간략하게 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
노티나.
몇 개 나.
응, 맞아.
너 내려. 그럼 내려.
지팔공이나.
내려. 우리 아빠 차야. 내가 고른 거냐? 씨, 아빠 고른 거지?
아, 진짜?
어, 내려.
<laughs> 탈룰라.
<laughs> 어, 야, 내리라고.
탈룰라 맞지?
탈룰라가 뭐야?
아, 아재 티낸다 진짜.
진짜 형, 탈룰라 몰라?
약 삼백 미터
몰라.
탈락 탈락 뭐야 근데?
국립현충원 한경.
아,
아, 노잼 편집.
제이엠티는 알아 그럼?
제이엠티 존마탱?
제이엠티가 뭐야?
캬.
아, 존마탱이야?
형 제이엠티 몰랐어?
어. 아, 너 그거 알아?
신조어 졸라 많은데?
그거 알아?
아, 신조어 모르.
이런 개새끼.
야, T, 형 잠깐만. 형 티엠아이 몰라?
<laughs>
티엠아이 알지?
아, 알아 형? 뭐 티엠아이 뭐야?
티엠아이, 티엠, 티엠, T, 티엠아이?
어? 아, 이 형 티엠아이 모르네.
티엠아이? 티엠아이? 티엠아이가 뭐야?
아, 잠깐, 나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잠깐. 티엠아이, 티엠아이.
뭐야, 너 뭐야? T.
둘 다 몰라?
아, 나 알아.
아!
내가,
티머니?
약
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
아,
그런 거 진짜 그런 거 아니야.
미터 올림픽대로
진짜 형 이제
아,
여의도
기억났어?
원래 외, 외국에서 쓰던 것들이야.
육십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먹가충 이런 건 아는데.
티엠아이.
몰라?
티엠아이가 뭐야?
Too much information.
아, 맞아. 아, 너무 개, 개소리 많이 하지 말라.
뜻이 뭔데 그게?
어, 그러니까 너무 과한 정보를 그러니까 얘기한다는 거야
너 마,
아, 너네?
사람들한테.
말 많은 애한테 티엠아이.
너네?
어, 그치, 말 많은 거지.
너네? 너 맨날 막 아는 척 하잖아. 아, 뒤에 그 야구 배트 존나 존나 굴러다니네.
야, 야, 때 엄청 놀라. 여기서 꺼낼 수 있지 않아요?
꺼낼 수 있냐?
어,
어, 그래? 그럼 꺼내라.
오, 진짜?
어, 저기 있어.
어, 내가 해줄게 앞으로.
와, 뜨거울 수 있네?
오, 씨, 아 잠깐만.
<laughs> 됐어, 됐어? 잡았어?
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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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
잡았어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기다려봐.
으악!
됐어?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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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진짜 뒤에서 겁나 쿵쾅쿵쾅대. 아니, 내가 이걸 왜 준비해왔냐면 이따가 <laughs> 지구공을 보고 아, 이건 아니다. 이큐 구백 그냥 전손 처리하고 아빠한테 싸짜 사, 지구공 사자고 해야겠다 해서 부셔버리려고 차.
몇 번 이거 형한테, 아빠한테 맞은 거 같은데 형?
그거 옛날에 옛날에
반밀해, 반밀.
아, 형 이거 가져 밤일에?
돈 받으러 다니잖아, 이 새끼.
뭐, 뭔 새끼?
아, 미수금 받아들여요?
야이씨.
하니까.
뒤, 어, 점점 점점 뒤로 오냐?
아, 이 형 점점 뒤로 올라가네.
어?
뒷좌석이 더 편하다고?
아 진짜 이기주인 놈 진짜. 그러니까 사람이 돈을 벌고 좀 풍족해지면은 아무리 막 자리 막 이렇게 했어도 남한테 베풀다 했어도 돈이 생기면은 부질없어 애처럼.
아.
좀 요즘 좀 돈 좀 만났다고 막 요즘 안 만나줘. 막
만나.
아, 뭔 소리야.
마세라티 탄다 안 만나주고.
시간이 없으니까 안 만나지.
야 모닝 타니까는 저런 진짜 자만하면 훅 간다고 딱 이 얘기야. 너 자만하다 훅 간다.
시간이 없어서 못 만나지.
자 거의 이제 강남 입성? 이제 여기 이쯤이면 강남이지? 강남 입성.
우와.
와 이렇게 보이네. 어, 아우 많이 왔네. 자 여러분 지금 제네시스 강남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들어가서 지, 제네시스 지 구십을 볼 텐데 일단은 여기 보안상 일단 프라이빗 쇼룸이기 때문에 그 카메라하고 이런 걸 다 놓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찍어야 될 거는 제가 갔다 올라와서 보고 여기서 이제 좀 그 예상도 하고 형들이 그 약간 스케치하는 게 있어요. 오준이 형이 이제 허락 받았으니까 그거를 봐갖고서는 좀 이렇게 옆에 띄워놓고 조금만 얘기하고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럼 들어가도록 할게요. 됐어, 가, 빨리 와.
안 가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 나 지금 지 구십을 보고 나왔는데 아빠 차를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. 이큐구백을.
와, 진짜 형 소름 돋았어.
어땠어?
소름 돋았어.
아 근데 예상도 하고 형들이 스케치한 거랑 완전 똑같아 지금.
<laughs> 나 맞아.
어, 거의 구십구 퍼센트 거의 일치하고 실내는 큰 변화 없는데 실외에서 변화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와 어디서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.
오, 오준이 형. 와. 맞아, 맞아.
전혀 새로운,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그 외관이 어떻게 방향이 흘러갈 거를 좀 엿볼 수 있는 그런데 와 이거는 어때? 네가 봤을 때?
진짜 이거는 그냥 페이스리프트가 아니야.
아 근데 이거는 뭐라고 디테일을 여기서 말하기 힘들어. 그냥 예상도 짠!
진짜 봐야 돼.
예상도 나오세요. 하나 둘 셋 짠!
<laughs>
이거예요. <laughs> 그냥 이거기 때문에 따로 말 안 하고 진짜 이거는 이, 이거야 이거 이거 오준이 형이 그린 거랑 너무 똑같고 제가 뭔 디테일이나 이런 거 설명 안 하고 나중에 직접 런칭 하면은 그때 실물을 보고서는 대충 훑어볼게. 근데 아무튼 일단 아빠 차 좀 부시러 가야 될 것 같아. 난 저대로 못 타. 어, 난 지 구십 나오면은 이큐구백 부셔야 될 것 같거든.
어? 지티에스 간다.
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음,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.
<laughs>
밥 먹으러 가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어 배불러. 이제 가야 되는데 지 구십 보고 얘 보니까 아 너무 없어 보인다 진짜.
와, 차 진짜 못생겼다 형.
형 완전 풀 체인지 아니야 이 정도면?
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뭐 이거랑 비교하면 풀 체인지지.
아 진짜 풀 체인지야 이거는. 기다려봐. 진짜 짜증나네 갑자기.
어, 번호판 좋다.
<laughs>
칠칠칠칠.
형 어디가?
어? 아이씨.
아, 뭐라도 한 짝 떼갖고서는 아빠한테 전손 처리하고.
왜, 왜 날 먹고서 그래? 야, 엎드려.
아니 이걸 뭐 하나 부러뜨리고 아빠한테 전손하지 뭐. 어?
아, 차 바꾸자고?
어, 바꾸자고. 어디부터 손봐줄까? 이렇게 딱 치면은 신형, 신형으로 딱 바뀌는 거 아니야 이거?
미친 인간. 그 다음에 일단 한 번 쳐봤다.
한번 쳐봐요. <laughs>
<laughs>
슬로우로 해줘, 슬로우로 딱딱딱딱딱딱 하면은 이제.
딱 했는데 딱 신형으로 딱 바뀌는 거지. 이렇게 하다가 진짜 놓치면 되는 거지.
음, 그래도 차 찍히면 이제.
근데 너무 너무 하, 그 말을 표현할 수가 없다. 이게 차 좀 보여줘봐. 요즘 변, <laughs> 이걸로 이거 할게요. 변화가 여기 범퍼에 아까 그랬거든. 지금 디알엘을 다 없애고 안개등을 다 없애가지고 다 라이트로 집어넣는 그런 디자인을 보인다고 하고, 우리는 예상 <laughs> 아, 여기 지하라서 예상도는 딱 오준이 형이 스케치한 거 이제 허락 받았어요.
네 말도 입냄새 때문에 지금 삼십 분 돌아가는 거 아니야.
스케치한 거 이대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는 이거랑 더 이상 비교하지 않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
차를 부셔야 끝난다니까.
아, 진짜 왜 엔딩 안 해?
띵! 이거? <laughs> 그냥 끝내.
그래.
오늘 기분 안 좋으니까.
아, 얼른 해. 아, 안 끝낼 거야. 녹화 안 끝낼 거야, 그럼.
기분 안 좋아, 기분 안 좋아.
녹화 안 끝내. 빨리 해.